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안녕하세요. 중고차 매장에서 중고차 잘 골라드리는 남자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괜찮은 녀석 이번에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벤츠 S클래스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에 출고된 육 세대 모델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무려 매물이 삼백사십이 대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량 위주로 그리고 신상 모델 위주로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등록일 순으로 보시면 아무래도 편하게 신상 모델 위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화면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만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입니다. 혹시라도 벤츠 S클래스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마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 첫 번째 추천 모델입니다. 바로 이 모델입니다. 괜찮은 차량이죠.
이 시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먼저 잠깐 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칠천백구십만 원인데요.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혹시라도 이십 년식 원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그리고 시트 상태도, 야, 시트 상태도 괜찮죠. 깨끗한 상태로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벤츠죠. S클래스 삼이공 디. 연비는 대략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아, 그 정도 나옵니다. 괜찮은 연비죠. 이 정도면. 어, 대략 한 신차가는 일억 한 사천 정도 됩니다. 현재 판매가가 칠천백구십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감가가 반값이죠. 딱 오십 퍼센트 정도 자, 감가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브이식스 디젤 엔진을 탑재한 녀석이고요.
자, 소유자 변경 일 인 신조차고요. 사고 이력은 구십만 원. 아주 귀여운 수준이죠. 단순 기스 제거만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바디 자체가 예쁘고 S클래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르죠. 배기량은 대략 삼천 씨씨, 이천구백 씨씨 정도 되고요. 이백팔십육 마력입니다. 제로백은 오 초밖에 되지 않아요. 밟는 즉시 튕긴다고 보셔야겠죠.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구 단 미션이에요. 정말 멋진 차량이죠. 타이어 tread도 적당히 남았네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죠. 메모리, 스마트 메모리 들어갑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까지 같이 들어가죠. 파워 트렁크, 그 다음에 센터 컨트롤러까지 전부 다, 썬루프까지, 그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완 성능, 성능 점검 기록부 볼게요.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 없음, 그리고 단순 수리도 없음. 자, 미세 누유도 없죠. 깨끗한 차량입니다. 대략 한 감가가 엄청 많이 됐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까지 됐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차량. 이천이십 년식이 현재 감가가 오십 퍼센트 됐기 때문에 구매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차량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요. 자, 두 번째 차량은 이 차량이에요. 똑같이 이십 년식 바디입니다. 팔천삼백이고요. 사만 킬로미터예요. 자, 킬로수가 짧죠. 사만 킬로미터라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신차가는 대략 일억 사천 비슷합니다. 그리고 일단 휠 자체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좀 더 깨끗해 보이는 느낌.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파워 트렁크 여러 가지 옵션들 뭐 다 들어가죠. 옵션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볼게요. 자, 렌트 이력은 있어요. 아쉽죠. 자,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미세누유 없음, 깨끗합니다. 자, 깨끗한 상태고요.
하지만 사고 이력을 보면 법인 렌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차고요. 그리고 내차 피해가 오백육십만 원이 잡혀 있는데 이 부분은 자, 부품이 백육십이고 도장이 백오십이면 기스 제거랑 도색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큰 비용이 아니에요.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외관이 아주 깨끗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세 번째 추천 차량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검정 바디 색상 아주 예쁜 차량이죠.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삼오공 디 포매틱 완전 무사고 사륜구동 풀옵션 병적 관리한 차량입니다. 육천삼백오십만 원, 십팔 년식이에요. 주행거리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너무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조금 저렴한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신차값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죠. 육천삼백오십이면 어떤가요? 이 차량. 렌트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사고 이력 없음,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음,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음.
이 차량도 보험 이력을 보면 백팔십구만 원 정도 잡혀있네요. 그리고 도장이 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부품 오십오만 원짜리 또 잡혀있고요. 일단 부품값이 S클래스에 비해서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큰 건 아닙니다. 이 정도면 거의 기스 제거 정도밖에 안 돼요.
자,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죠. 여러 가지 옵션, 뭐 around view 다 들어가죠. 옵션 없는 게 없죠. 네. 자, 이 차량. 자, 연비는 대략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거뜬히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막 그런 차량이죠. 자, 벤츠 S클래스 혹시라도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자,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세대 차량 같이 참고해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천삼백오십만 원, 이 정도면 뭐 너무 싸죠. 너무 저렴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벤츠 S클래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재밌는 영상, 수입차도 많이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